자, 우리가 오늘 수업을 할 내용은 우리 몸의 방어작용이라고 하는 거야. 지난 시간에 질병을 일으키는 병원체에 대해서 공부를 했잖아. 오늘은 그 병원체가 실제 우리 몸으로 침입을 하려고 한다면 이라는 전제 조건이 되겠지. 그럼 우리 몸에서 그 병원체를 어떻게 막아낼 거냐라는 얘기를 하고 싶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해야 된 것은 우리 몸의 방어작용. 자, 우리 몸의 방어작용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의 방어로 나눌 수가 있어. 하나는 선천적으로 그 방어를 가지고 태어나서 내가 무조건 막아낼 수 있는 방어라는 것이 있지. 우리는 이것을 비특이적 면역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야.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겠어. 또 하나는 후천적으로 형성이 되는 후천적 방어작용, 후천적 면역이라고 부르는 건데 얘는 특이적 면역이라고 부른단 말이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내가 어떤 병원체에 대해서 특정한 방어물질 무엇인가를 만들어서 방어작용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거든. 자, 그러면 이 중에서 우리가 먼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은 바로 비특이적 면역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자. 비특이적 면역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가지고 태어나는 거야. 무슨 얘기니? 어떠한 병원체든지 막겠다고 하는 작용이란 말이야. 그래서 우리 몸에서는 이러한 방어작용으로 첫 번째 쓰는 것이 바로 일 차 방어 또는 다른 말로 물리적 방어라고 하는 걸 사용을 할 거야. 자, 이 물리적 방어라고 하는 것은 장벽을 쳐서 막아내겠다라고 하는 거겠지. 그래서 주로 피부, 그리고 점막, 그 다음에 점액 또는 털 이런 애들에 의해서 기본적으로 우리 몸에 들어오는 것을 막는 거지. 두 번째, 물리적 방어가 아니라 똑같이 비특이적 면역의 일 차 방어인데 화학적 반응, 즉 어떤 물질에 의한 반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야. 우리는 이것을 염증 반응이라고 불러줄 거네.
자, 염증 반응이라고 하는 게 무엇인지 확인을 한번 해볼까? 자, 피부가 있었어. 그리고 피부 안쪽에 혈관이 지나가고 있었어. 얘가 혈관이라는 건 어떻게 알아? 바로 붉은색의 적혈구가 통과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아, 얘가 모세혈관이구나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피부와 모세혈관 사이에 우리 몸에서는 세포들이 당연히 자리를 잡고 있겠지? 이 세포의 이름이 바로 비만세포다라고 하는 거야. 정상적일 때는 이렇게 세포의 형태가 혈관과 피부의 관계로 형성이 되어져 있다가 여기에 상처가 났어. 예를 들어 가시 이런 것에 찔렸네. 그래서 외부에서 이상한 물질이 조금 들어오게 된 거야. 그러면 이 들어온 물질을 어떻게 하느냐? 비만세포가 이렇게 들어온 이상한 물질을 인식한다는 거지. 인식을 해주고 어떻게 나 이상한 물질 들어온 걸 발견했어 라고 얘기를 하고 물질을 내놔야 되겠잖아. 그래서 이 비만세포에서 나오는 물질이 있단 말이야. 이 물질이 바로 히스타민이라고 하는 물질을 이 비만세포에서 분비를 해주네. 그러면 이게 분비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여기는 이미 상처가 나서 이렇게 가시가 박혀 있는 상태겠지. 그러면 이런 히스타민이라고 하는 애가 모세혈관에 히스타민과 결합할 수 있는 부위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히스타민이 와서 결합을 하게 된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만 모세혈관이 이렇게 부풀어 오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적혈구야 아무 이상 없이 지나가겠지만 누가 이 자리를 인식을 하게 될까? 바로 이런 균들을 제거하는 백혈구가 여기 부위를 인식을 하고 바로 혈관 바깥으로 빠져나오게 되는 거지. 그럼 혈관 바깥에 그런 이상한 물질이 때마침 있었을 거 아니니? 그럼 이런 이상한 물질과 백혈구가 만나서 백혈구의 식균이라는 형태가 나타나게 되는 거야. 바로 이것이 염증 반응이고 이들의 싸움이 심각해지면 이 부분에 백혈구가 죽은 것, 외부에서 들어온 물질이 죽은 것들이 쌓여서 고름이나 농이라는 형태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지. 우리는 이것을 비특이적 면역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야.
그러면 두 번째, 특이적 면역은 어떻게 나타나게 될까? 특이적 면역은 특정한 어떤 물질에 대해서 내가 대항하는 물질을 만들어 그 물질을 제거해내는 과정이라 그랬잖아. 외부에서 들어와서 병을 일으키는 이 물질을 우리는 항원이라고 이야기를 할 거야. 그러면 항원에 대해서 항원을 제거할 수 있도록 항원과 결합하는 물질이 있단 말이야. 그 물질을 항체라고 불러주겠지. 이때 특징이 무엇이냐면 이 항체는 자기가 인식한 항원하고만 결합을 한다. 이것을 바로 항원 특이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거야. 그러면 이 항원 특이성에 대해서 항체와 항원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자. 항체라고 하는 건 어떻게 생긴 거냐? 요렇게 Y자 모양으로 생겨져 있고 Y자 중에 위에 있는 이 부분에는 곁사슬이 하나씩 더 있어서 요 자리에 항원과 결합을 할 수 있는 결합 부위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항체다. 그러므로 특정한 항원과 결합하는 항체여야 되니 이 결합 부위의 모양이 다 항원과 항체가 결합할 수 있도록 독특하게 항원마다 항체가 다르게 되어져 있겠지. 자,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 항체랑 항원과의 관계를 내가 그래프로 한번 설명을 해보면, 그래프에서 Y축은 항체량, 그래프에서 가로축은 시간. 자, 처음에 내가 A라고 하는 항원을 넣어주었다. 얘는 우리 몸에서 처음 만나는 항원이라고 가정을 해보자. 그래서 우린 얘를 일 차 반응이라고 이야기를 해줄 거야. 시간이 지나자 일정량의 항체가 만들어졌다가 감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 자, 여기서 질문. 항체가 감소한 이유는 무엇일까? 그렇지. 항원이 없어졌기 때문에 항체도 같이 감소를 하는 거야. 무슨 얘기야? 앞에 항체가 나오면서 이미 항원과 결합을 해주었고 이 결합을 통해서 항원을 해결할 수가 있었다는 거지. 그래서 항원이 서서히 줄어들자 항체도 같이 많이 있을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항체도 줄어들어. 그런데 여기 보면 완벽하게 줄어들지 않고 남은 양이 있단 말이야. 이 남은 양은 무엇이었을까? 그것을 우리는 바로 기억세포라고 하는 거지. 무슨 뜻이야? 처음에 항원을 인식을 하고 항원에 대해서 항체를 만들 때 이미 기억세포도 같이 만들어 두는 거야.
그래서 항원을 제거를 하는 과정에서 항체가 쓰이고 항체가 항원이 감소했기 때문에 같이 감소를 하더라도 이미 만들어졌던 기억세포 때문에 이 양은 완전하게 사라지지 않고 남은 양이 유지가 되더라 라고 하는 거지. 자, 이때 다시 A라고 하는 항원을 넣어주면 항원은 이 차, 즉 두 번째 반응이라는 형태가 될 거야. 그러면 이 기억세포에서 다시 항체를 만들도록 유도를 하고 처음부터 다시 항체가 만들어지는 과정에 의해서 매우 많은 양의 항체가 빠르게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다. 두 번째, 여기에 내가 만약에 B라고 하는 새로운 항원을 넣어주면 B라고 하는 반응은 다시 일 차의 반응을 하게 되겠지. 그러면 그것은 다시 새로운 아이라 소량의 항체가 다시 만들어지고 B에 대한 기억세포를 다시 만드는 것을 볼 수가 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얘네들을 통해서 우리는 항원 항체 반응의 특이성이 나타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표현이 바로 항원 특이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자, 이런 특이적 면역이 실제로 우리 몸에 항원이 들어왔을 때 어떤 순서로 진행이 되는지 그것을 한번 확인을 해보자. 첫 번째, 항원이 유입이 됐어. 항원이 유입이 됐으면 이 항원을 제거하기 위해서 면역 반응이 진행이 되는 거잖아. 이 항원을 제거하기 위해서 얘를 잡아먹는 세포가 하나 형성이 돼. 물론 우리 몸에 이미 있었지. 얘네들이 백혈구의 일종이라고 불리우는 세포들인데 바로 대식세포라고 하는 형태가 얘를 잡아먹기 시작을 한다. 문제는 잡아먹을 때 내가 항원을 먹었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냥 내가 다 해결했어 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야. 항원을 잡아먹었는데 항원에게 이렇게 독특한 모양을 가지고 있었다면 대식세포는 이걸 먹고 자기에게 똑같이 나 이렇게 생긴 독특한 아이를 먹었어 라는 것을 만들어낸단 말이야. 이것을 우리는 항원을 내가 표시할 수 있는 바로 제시 부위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이렇게 항원을 제시할 수 있는 요 부위를 누가 인식하냐고. 그것을 우리가 바로 누가 인식을 하냐면 보조 T 림프구에서 인식을 해준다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보조 T 림프구는 어, 킬러 T 세포가 있지. 킬러 T 세포라고 하는 거를 활성화시켜서 킬러 세포가 가서 다시 저런 제시 부위를 가지고 있는 항원을 제거할 수 있도록 도와줘. 자, 얘를 킬러 세포가 가서 직접 제거를 하는데 이것을 세포성 면역이라고 부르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됐니? 두 번째, 보조 T 림프구가 바로 B 림프구도 활성화를 시켜. 이 B 림프구가 활성이 되면 이 B 림프구에서 드디어 항체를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 뾰족하게 생긴 이런 제시 부위를 가진 항원에 대한 항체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겠지? 그래서 B 림프구에서는 먼저 기억세포를 형성을 해놓고 그리고 형질세포도 만들어줘. 그러면 이 형질세포에서 항체라고 하는 Y가 계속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면 이 형질세포는 이렇게 뾰족한 제시 부위를 가진 항원을 인식했으니까 그런 항원하고 계속 연쇄적 결합을 하게 되는 거지. 이렇게 연쇄적 결합을 하게 되니 어떤 일이 벌어져? 항원의 크기가 다시 커지게 되고 이것을 지나가고 있는 백혈구가 인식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백혈구가 바로 이 항원들을 제거하는 백혈구의 식균이 나타나게 되는 거지. 자, 백혈구의 식균은 처음에 염증 반응에서도 한번 나타났어. 그때 백혈구는 특정한 누군가를 인식하지 않았고 무작위로 내 몸에 들어왔다. 내가 아니다. 이거는 이상한 물질이구나 라고 하는 걸 다 식균해줬어. 하지만 지금처럼 이 차 특이적 면역으로 바뀌었더니 이렇게 특이적 면역 안에서 이 백혈구는 항체와 결합한 항원만 제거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특이하게 항원을 인식한 면역이다. 그래서 특이적 면역이라고 부르는 거지. 그러면 이런 대식세포는 제시 부위를 하나밖에 제시하지 못하냐? 그건 아니야. 또 먹을 수 있어. 여기서 하나를 더 먹었는데 요번엔 사각형의 제시 부위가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러면 사각형에 해당하는 제시 부위를 다시 표현해 준단 말이야. 그럼 여기에 대한 보조 T림프구는 다시 발달을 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 종류의 항원에 대해서 또는 항원 자체가 제시 부위를 여러 개를 가지고 있는 항원이 있을 수도 있어. 그렇게 되면 대식세포로 표현이 되는 이 부위에서 제시 부위가 여러 개 나타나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 종류의 항체가 같이 만들어질 수 있다. 그러나 항원과 항체는 특이 반응이 진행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자, 이 부분에서 혼선들이 좀 많더라 라고 하는 거야. 특히 여기에서 기억세포가 선생님 이때 분명히 만들어졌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앞에다 써줬단 말이야. 그래서 기억세포가 언제부터 있었냐라고 하는 뭐 수능 모의 기출문제라든가 아니면 변형된 학평 문제에서 학생들이 오답이 많이 나오더라고. 그래서 그런 오답을 좀 잡아주었으면 좋겠다. 자, 이러한 비림프구에 의한 그 항체가 만들어진 반응의 형태를 우리는 체액성 면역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야. 이해가 됐어? 이때 림프구라고 하는 애들은 보통 골수에서 생성이 돼서 가슴샘에서 성숙이 되고, 비림프구는 골수에서 생성이 돼서 골수에서 성숙이 된다라고 하는 것까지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오늘 이러한 면역에 혹시 이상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 그것이 우리는 면역 질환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면역 질환에는 어떤 게 있느냐? 이러한 항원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거지. 그래서 내 몸에 사실 항원이 제대로 들어오지 못했음에도 내가 이미 가지고 있었던 항원에 대한 인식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반응을 해서 어떻게 돼? 몸에 여러 가지 두드러기부터 특징적인 반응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 우리는 이것을 알레르기라고 부르는 거야. 이것 외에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오히려 이러한 여러 가지 식균을 할 수 있는 이런 세포들, 면역을 할 수 있는 세포들이 내 몸이 정상임에도 불구하고 내 몸을 내 것이 아니라고 인식하고 공격을 하는 경우가 있어. 이것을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불러. 일반적인 류마티즘이 그런 현상에 의해서 나타나는 거야. 세 번째는 아예 이렇게 면역을 담당할 수 있는 세포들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다. 그 중에 하나 면역 질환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에이즈라고 하는 게 있어. 에이즈라고 하는 것은 바로 T, 어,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오는 건데 그 바이러스를 항원이라고 인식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거기에 맞춘 항체가 처음엔 생성이 돼.
그리고 서서히 항원을 제거하게 돼. 즉 바이러스를 제거했다는 얘기겠지. 그러면 서서히 항체가 줄어들게 돼. 이때 남아있는 바이러스가 완전히 사라지면 병을 이기게 되는데 그 바이러스를 완전히 사라지게 하지 못하면 그 바이러스가 바로 이런 T림프구 속으로 들어가서 T림프구를 숙주세포로 활용을 하는 거야. 그래서 T림프구 안에서 자신의 양을 증식시켜 버리고 T림프구를 제거해 버리게 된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 실제로 아무리 항원이 들어와도 그 항원에 대해서 직접 킬러를 만들기도 또는 항체를 만들도록 유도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몸에 들어온 모든 병원균에 취약해질 수밖에 없겠지. 바로 이것이 에이즈, 후천성 면역 질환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야. 그럼 반대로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병을 이길 수 있도록 준비하는 걸 뭐라고 해? 미리 예방 차원에서 백신이라는 표현을 쓰게 되지. 자, 백신은 일부러 이 처음에 넣어주는 이 항원을 죽어있는 균이거나 또는 희석된 균을 소량 넣어주는 거야. 그러면 내 몸에서 어떻게 되겠어? 기억을 하고 있단 말이야. 기억세포를 만들어 둔 상태야. 그런데 두 번째로 실제 병원균이 들어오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물론 처음부터 이 반응도 진행이 되겠지만 이 기억세포라고 하는 것에서 다시 형질세포를 만들어내고 또다시 기억세포의 양도 늘려주게 된다. 그래서 만들어진 형질세포로 엄청난 양의 항체를 만들어내게 되겠지. 그래서 실제로 병원균이 들어오면 이 차 반응이 일어나도록 유도를 해주는 거고, 항체가 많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유도하는 기억세포를 몸 안에 만들도록 해주는 것이 바로 백신이 되고, 그래서 백신은 우리 몸에 이 병에 대한 치료의 목적이 아니라 예방을 목적으로 사용하게 되는 거다. 이해가 됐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